믿음아. <laughs> 오늘 여기 펜스 철, 철거했어요. 치웠어요. <laughs> 화장실 모래도 바꿔주고 저 바닥에 저렇게 한 거는 안 지워지네요. 더 부르다가 솔로에서 지워야 될까 봐요. 여기 응가봉투. <laughs> 믿음아, 나와서 놀아. 놀아. 옆집에, 옆 땅에 지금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. 며칠 전서부터. 그래서 큰 차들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좀 시끄럽네요. 한 사 개월 걸린다고 하시니까 <laughs> 사 개월 동안 낮에는 좀 시끄럽겠죠? 어제 저희가 아빠한테 다녀와가지고 나와서 놀아. 할머니 들어갈게. 저건 뭐냐 <laughs> 라고 물으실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바람이 세다고 말씀드렸었죠. 그 바람에 날아가지 말라고 눌러놓은 거예요. 믿음아, 나와서 놀아. 할머니 들어갈게. 그리고 믿음이 저거 해먹, 어, 내가 나오나? 해먹 저거 새로 장만해줬어요. 예쁘죠? <laughs> 날씨 좋으면 저기 올라가서 놀기도 하고 자기도 하고 그러겠죠. 제가 나오기 전에 흠이랑 믿음이랑 여기서 놀았었는데 제가 방해했네요. 얼른 들어가야지. <laughs> 흠이.